자, 안녕하세요. 한컵TV 생맥주 한컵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흐름 경험치 200%랑 자, 보면은 니나도 300%, 문파요강 700%, 물약, 흐름 물약 해가지고 200%, 그리고 바람 멤버십 150% 해가지고 총 4500% 배율로 시련을 한번 돌아볼 거예요. 지금 뭐 레벨은 801이지만 아직 8차 승급을 못해가지고 내사지성 돌아볼 거고요. 총 경험치를 몇 프로 어느 정도 먹는지 한번 볼게요. 지금 경험치 9조였고요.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저는 이거 뇌정벼락 받아요. 내사지성 할 거고, 귀약을 한번 보겠습니다. 환상의 늪 없고, 오케이. 환상의 늪만 없으면 되거든요. 그리고 근시안 1. 오케이. 한번 실행해 볼게요. 마리당 11조를 먹어요. 제가 이거 바람 멤버십 안하고 그 100% 물량 먹었을 때 한 7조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. 맞나? 아니다. 한 5조 정도 먹었어요. 5조. 5조 정도 먹었고, 바람 멤버십 했을 때 7조였어요. 이거는 순서대로 돌으라고 했죠. 제가 이게 원래는 하면서 바로바로 경험치를 파는데 이거는 최대한 안 팔고 한번 볼게요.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저도 습관적으로 바꿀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안 바꾸고 한번 돌아볼게요. 시련은 딱 10바퀴만 돌 거고, 이게 놓치는 게 좀 있어요. 그래도 경험치가 엄청 많이 들어오네요. 확실히 이 흐름이 좋아요. 이번 흐름의 물약에서는 흐름의 물약이 아니었나? 흐름의 우물? 이거 바로 비양호점만 쓰면 되고, 흐름의 미약. 아이고, 흐름의 미약이네요. 흐름의 미약에서는 평소보다 좀 길어가지고 좀 늦게 높은 퍼센트를 받기는 해요. 암석낙하 한번 받아볼게요. 내장벼락 있으니까. 암석낙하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, 다들. 지금 아까 한 바퀴 돌 때 한 5,000조 정도 되나 본데요. 그러면은 총 끝까지 하면 5경 정도 되겠네요. 하루에 5경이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 인도 처음 있잖아요. 800 정도 때 가는 거. 800에서 810. 거기랑 내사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오히려 내사가 더 높은 것 같기도 하고. 일단은 빨리 받고 가보겠습니다. 이속이 뭔가 이렇게 느린 것 같죠? 성장 이속이 안 들어가 있나? 성장 이속이 있는데? 일단은 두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거의 최대치일 거예요. 무자본 기준으로는. 왜냐면은 문파요광이 지금 무자본 기준으로는 800 문파는 들어가기 힘들 것 같고, 700 문파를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순금요광 있으신 분들은 순금요광을 쓰실 것 같은데, 그러면은 700%죠. 그리고 흐름미약은 지금 아마 200%까지밖에 안 나왔을 거예요. 원래 흐름이 기간이 짧으면은 지금 한 달 정도 됐으면은 250% 정도 나왔을 것 같은데, 지금 두 바퀴에 1경 1000조, 1900조, 꽤 많이 되는데요? 한 6000조 먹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한 달이 지났는데 지금 아직 200%죠? 이게 최대로 먹으시는 분들은 800문파 드셨다고 하면은 800문파에 흐름 300%까지 하면은 엄청 많이 먹을 텐데, 저희는 그렇게는 아니고 그냥 일반 평범한 무자본 친구들이 들어가가지고 하면은, 아니면은 순금요광을 쓰면 딱 저 먹는 만큼 먹을 거예요. 바람 멤버십은 저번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린 것 같은데, 옛날에 PC방 가면은 경험치를 150% 더 주는 게 있었어요. PC방 혜택으로. 근데 그게 지금 아예 나와버렸어요. 일반으로. 그래서 멤버십 15,000원짜리인가? 15,900원짜리인가? 그거는 이제 매일매일 1시간씩 주는 거 있거든요. 그거 쓰시는 분들은 시련 들고 자사 도셔도 되고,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하나씩 사셔가지고 시련 보통 한 20분, 25분 돌잖아요. 그래서 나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아껴서 쓰시면은. 온오프 되고 10시간까지 누적이 되니까 갑자기 바쁘셔가지고 그날 나는 사냥을 못하는데 어떡하지? 쓸 필요가 없어요. 10시간까지는 저장이 돼요. 근데 이제 자사를 아예 안 하고 멤버십 하시는데 시련만 돈다. 그러면은 남겠죠. 그래서 1,000원짜리 하나씩 사시면 될 것 같고요. 꼬박꼬박 잘 하고 시련 추가 이용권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정액제. 옛날 정액 같은 거예요. 바람 정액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성각 한 번 더 할게요. 뭐야? 오, 어? 아, 12시가 돼버렸어요. 12시가 돼서 날라갔구나. 시간이 이런지 몰랐네요. 0회가 됐습니다. 그러면은 차라리 잘 됐습니다. 지금부터 또 다시 할 수 있어요. 앞에 거는 그냥 날리고 지금부터 10바퀴 다시 돌게요. 이게 지금 10바퀴 지금 돌면은 어느 정도 되는지 12시가 돼버려서 네, 초기화가 됐네요. 자, 사실 일찍 게임을 잘 못해요. 개인 사정 때문에 게임을 일찍 잘 못하는데 오늘은 조금 더 늦어졌어요. 하는 게 있어가지고 게임도 하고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. 잠깐 잠깐 하고. 그래서 저는 시련을 매일 돌지는 못해요. 레이드는 웬만하면 꼬박꼬박 돌라고 하고.
확실히 이제 8차 등급을 예전보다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뭐 물론 이거 캐시템이지만 캐시템까지 써가지고 150% 받으면은 꽤 빠르게 오르겠죠. 지금 흐름 물약까지 있어가지고 뭐 부캐를 키우시든 본캐를 키우시든 물약은 옮길 수 있거든요. 뭐 흐름이 79까지밖에 못 쓰긴 하는데 그거 말고 흐름 물약은 옮겨져요. 동일 계정이면은. 그래서 그걸 옮겨가지고 쓰시면 돼요. 본캐로. 저도 사실 이제 800이 넘었으니까 흐름 미약은 못 먹을 거 아니에요. 흐름 미약은 못 먹는데 흐름 물약만 옮겨서 이제 쓰고 있어요. 근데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죠? 환상의 늪도 없고 뭔가 느린 기분입니다. 빨리 그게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이속이 중요하거든요. 이속. 저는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환상의 늪을 안 씁니다. 지금 열심히 잡고 있고, 제가 이거 초기화하고 한 거고 지금 두 바퀴째거든요. 6800조. 지금 그러면은 대략 그 이제 보너스 경험치까지 하면은 최소 6경 이상이라는 건데, 그러면은 790에서 800까지도 얼마 안 걸리겠는데요? 795에서 800까지도 한 3일? 3일 걸릴 것 같고, 790부터 795까지도 3회? 일주일이면 충분히 800 찍겠는데요? 7회만 돈다고 했을 때도? 좀 오반가? 200% 물량이 계속 있는 건 아니라서 조금 오바긴 한데 그래도 2주는 안 걸릴 것 같은데요? 와, 근데 진짜 800 진짜 힘들게 찍었는데 이거는 그래도 조금 빨리 찍었는데 다른 거 할 때 800짜리가 제가 하나가 더 있어요. 그거 할 때는 꽤 오래 걸렸는데 이제는 8차가 너무 쉽게 되겠네요. 돈만 쓰면은. 그래서 이제 8차 끝나고부터는 바람은 솔직히 좀 그런 말이 있어요. 8차부터 시작이다. 8차부터 돈 나갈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800 찍고 하나 지금 천인을 키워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본캐가 됐죠. 이걸 더 많이 하고 있어요. 이걸 왜 먼저 안 했을까 후회를 하면서 이거를 본캐로 키우고 있어요. 체력도 더 열심히 높였고, 저는 이거 천재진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천재진노가 뭐냐면 이게 전체기예요. 그 전체기. 이 전체기가 왜 좋아요? 그런데 내사지성에서는 아까 폭주하면은 진짜 많이 내려오거든요. 그때 전체기 하나 써주면은 되게 좋아요. 천인은 전체기가 지금 보통 2개 정도 있죠? 2개 많이 쓰는데 하나 더 있으면 좋죠. 일단 제가 웬만하면은 비단을 안 사고 하고 싶은데 8차가 오래 걸리네요. 비단 모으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. 다른 거 팔아가지고 비단이 두 종류잖아요. 두 종류 나오잖아요. 한 종류 팔고 한 종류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빨리 해야겠네요. 빨리 8차하고 다른 부캐를 더 키울 수도 있고요. 8차가 좀 아쉬운 게 8차 됐다고 뭔가 달라지는 게 없어요. 뭔가 와, 더 좋다 이런 걸 잘 못 느끼겠어요.
똑같이 이렇게 사냥하고, 저는 이제 PVP 유저는 아니니까 똑같이 사냥하고, 그래서 뭐 굳이 막 800 빨리 찍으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어차피 재미로 하는 거니까 사냥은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8차를 하시면은 영혼석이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영혼석을 올려야 돼요. 그래서 뭐 810까지는 필요 없다는데 조금 800 뭐 3, 40 되면 이제 영혼석이 꽤 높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비용이 좀 비싸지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부캐를 키우거나 접거나 한다고 하네요. 레벨 올리기가 쉽지 않고, 아마 이게 흐름 300%까지 이제 나중에 먹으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거잖아요, 하나씩. 그러면은 이제 810까지는 금방 찍겠네요. 2번, 이거는 반드시 순서대로 도셔야 돼요. 왜냐면은 그래야지 몹이 많이 나오고 경험치도 많이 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어차피 이게 지루한 영상이니까 그냥 일상생활 얘기도 한 번씩 하면서 한번 살살 잡아보겠습니다. 잡고 이제 경험치 결과만 나중에 보세요. 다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좋은데 구독은 거의 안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신경 안 쓰고 한번 계속 찍어보겠습니다. 언젠간 오르겠죠 뭐. 이게 8차 승급도 아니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딱히 흥미도 못 느끼는 것 같고, 그렇다고 제가 뭐 템이 좋아가지고 뭐 고급 레이드를 다니는 것도 아니어가지고.
지금 2경이네요. 제 N자형으로 도는 거라고 했는데 이게 안 돌게 돼요. 배운 거는 그렇게 배웠다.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세요. 어쨌든 8차라는 목표가 있을 때는 진짜 열심히 했는데 800을 찍으니까 조금 시들시들해지는 것 같기도 해요. 다 너무 똑같은 것 같고 사냥터만 바뀌지 다 똑같기도 하고, 영혼석은 또 꼬박 열심히 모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해봐야죠. 여러분들은 바람이 재밌는지 모르겠네요. 바람이 연어 게임이잖아요. 한번 했다가 몇 달 해서 질리면은 접고 딴 거 하다가 일상생활 하다가 또 바빠지면은 한가해지면 또 한 번씩 와서 보고 뭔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. 지금 몇 번째일까? 7번째인가 보네요. 벌써? 이 영상은 그럼 올리면은 한 13바퀴 돈 건가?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릴게요. 어쨌든 10바퀴 경험치만 딱 보여드릴 거니까. 이런 게 좀 짜증나요. 하나 없을 때, 도면 하나 못 찾을 때. 끝나고, 여러분들은 바람의나라 맨 처음에 언제쯤 하셨을까요? 저는 2000년도도 전인가 보다. 1999년도? 그때 딱 처음 했죠. 그때 이제 친구가 같이 해보자, 초등학교 때. 그래서 하게 됐었습니다. 그때 시작하자마자 뭐 말을 때려라 이래가지고 말 한번 때렸다 바로 죽고 그랬습니다.
제가 수호 번개를 꺼놓고 있었네요. 어쩐지 뭔가 약하고 느린 느낌이었어요. 그다음에 암성마카가 또 좋은 게 많나? 내정비랑 올려야지. 아, 이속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. 이게 저는 시련을 돌 때 이속이 3까지 나올 때가 제일 좋고, 이속이 안 나오면 좀 짜증나요. 그렇다고 처음 시작할 때 환상약과를 먹을 때 이속을 골라한다. 제가 골라봤거든요. 너무 약하더라고요. 내정비랑 입고 없고 차이가 너무 커서, 예, 그거는 못하겠고, 이속이 나오기를 이제 기도하면서 하는 건데 너무 안 나오네요. 오, 23초 남았다. 저건 요강 바꾸면 되니까. 제가 또 자사도 많이 못해요. 제가 혼자 사는 게 아니라서 컴퓨터를 계속 켜두고 어딜 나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자사도 거의 못해가지고 원석 모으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원석을 뭐 전표로 일단 다 사기는 하는데, 원석 요즘 드는 데가 많죠. 막 고인물들이 원석 쓸 데가 없다, 계속 버리고 있다, 뭐 100만 개씩 있는데 뭐 버리고 있다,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사용하는 거를 이제 만든 거 같은데, 아, 너무 부족합니다. 일단은 신체 강화도 다 못 찍었고요. 그리고 성자 시스템? 거기다가 막 그때 제가 찍은 건 뭐 비형랑 이런 거, 마지막 바퀴네요. 비형랑 이런 거 만들 때도 쓰고 막 이래가지고, 아, 많이 부족해요. 많이 부족해요. 근데 이번에 또 성자 시스템 나오면은 그거 찍는다고 하면은 또 이제 모자르겠죠. 그게 좀 아쉬워요. 뭔가 구매처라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구매처가 너무 적죠. 뭐 일주일에 뭐 5,000개? 하루도 아니고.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
열심히 호박 모아서 템 사고 이랬었는데 돈 쓸 일이 많습니다. 돈 쓸 일도 많고 원석은 안 나오고 그래도 뭔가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돌아오는 게임. 옛날에는 막 한동안 롤도 막 하고 그랬는데 나이 먹으니까 롤도 못 하겠더라고요. 롤은 시즌별로 너무 많이 바뀌어요. 롤을 해보신 분들이 많으시겠죠? 남자들은 다 한 번씩 해봤죠. 롤도 이제 대학교 때 자꾸 안 한다는 걸 누가 소개시켜줘가지고 했는데 시즌마다 계속 막 아이템 바뀌고 공부해야 되고 막 이래가지고 흥미를 잃게 됐어요. 그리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. 내가 못하는 것도 있고 내가 못하는 것도 짜증나는데 남도 못하면은 더 짜증나죠. 그래서 생각보다 얼마 못했네요. 내가 놓친 게 많아서 그런가? 5경 했습니다. 5경. 5경 3000조. 자, 다시 한번 보시면은 니나노 300%랑 문파요강 700% 써다가 이제 순금요강 남은 걸로 옮겼어요. 16초 남아가지고. 그리고 물약은 이제 흐름 물약 200%, 그리고 멤버십 150% 해서 총 4500을 써가지고 제가 5경 3000조를 했습니다. 5경 3000조 꽤 크죠? 이렇게 하면은 이거 흐름 물약 다 쓸 때까지 이제 지금 23분 걸렸죠? 23분. 이거 100%였거든요? 근데 제가 한 두 바퀴인가 세 바퀴를 돌았어요. 시작할 때. 그래가지고 거의 한 20분 걸렸으니까 이게 뭐 잘 나눴으면 이제 세 바퀴까지 쓰거든요. 그러면은 795라고 해도 1업 하고도 반 다 쓸 때까지 하게 되네요. 자, 일단 저는 이제 5경 3000조를 팔아보겠습니다. 일단 팔고 끄떡도 없습니다. 네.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모두들 이거 한번 이렇게 써보세요. 뭐 다른 거 다 써볼 수 있는 거니까 뭐 물약 이건 출첵 잘 했으면은 있겠고 이미 쓰신 분도 계시겠죠? 이게 좀 늦게 찍은 거니까. 멤버십 하나당 1시간당 1,000원이거든요. 뭐 1,000원이 아깝다 하시면 뭐 굳이 안 쓰셔도 되지만 한번 재미삼아 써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때 이거는 제가 2시간 뿌린 거 그거 받은 거 쓴 거거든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한컵TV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